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이사야서 37장 19절부터 20절입니다. 그들의 신들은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은 삶의 변화 39번째로 기도의 사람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히스기야 시대 때는 국제적인 정세가 심히 어려운 때였습니다. 아시리아라고 하는 대제국이 남진을 정책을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그런 시대였고, 또 불신앙이 극도로 당했던 컸던 시대예요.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왕은 교만하여서 아시리아와 함께 같이 그 나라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지 않았고, 하나님이 징조를 준다 하여도 처녀의 그런 탄생의 이야기까지 그는 듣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었어요. 그런 환경에서 히스기야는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기원전 722년 그런 상황에서 그가 왕이 되었고, 그리고 그가 왕이 되었을 때 또 그는 이 아시리아의 침략으로 남유다의 침략을 받게 되었어요. 이와 같은 시간에 이제 그에게 다가온 환난과 큰 그리고 중병이 찾아오게 되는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바람 앞에 등불 같은 그런 나라, 그리고 유다의 모든 다른 성들은 다 멸망을 당하고 이 예루살렘만 남아있게 된 상황에서 이제 36장부터 39장의 이 이사야서 예언서 중에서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 중에 하나예요. 아시리아의 그 왕 산헤립은 라기스, 예루살렘에서 약 남서쪽으로 40km 떨어져 있는 그곳에 진을 치고 있으면서 장군 선봉대장 랍사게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대군을 예루살렘, 마지막 남은 예루살렘을 치도록 그렇게 보냈고, 랍사게는 와서 그 모든 성을, 그 성을 에워싸고 그리고 유다 거민들에게 폭압을 행하고 또 거짓을 퍼뜨리면서 항복을 권유하고 압박을 행하는 그런 일들로 되어져 있는 상황을 우리가 36장에서 보았어요. 이제 이와 같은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어떻게 할 것인가? 총체적인 위기뿐만 아니라 나라에 정말 바람 앞에 촛불 같은 그런 상황에서 37장 1절에 히스기야가 왕이 듣고 이 보고를 듣게 되었습니다. 가서 어떤 상황인지 그 랍사게가 그 사절단들에게 했던 그런 압력들을 듣게 되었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이것은 회개할 때 또는 상을 당할 때 그렇게 굵은 베를 입게 되고 금식할 때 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 히스기야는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었어요. 쉐마 듣고 그 말을, 적장의 말을 듣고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것이죠. 모욕과 수치와 모멸을 당하는 것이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 어디로 갈 것인가? 어려움을 당하였을 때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이죠. 우리 성도들에게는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라고 하신 주님이 계신 것이고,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한 것이에요. 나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할 요청을 또 하게 되어 2절에 왕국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선지자 이사야에게 그렇게 보내서 함께 기도하도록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선지자 이사야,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사람이었고요. 4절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 선봉장에 와서 얼마나 어떻게 하나님을 모욕하고 또 유다를 모욕하고 왕과 백성들을 모욕했는지를 그는 하나님이 들으셨을 것이다. 그리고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그래요. 우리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 우리는 신적인 지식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렇게 해서 서기관과 셉나 또 국내 대신들이 가서 이사야에게 이제 왕의 명령을 전하였어요. 랍사게는 그 앗수르 대왕의 말을 전하였고, 왜 그래요? 그의 종이기 때문이고, 이 또 대신들은 히스기야의 왕의 말씀을 전하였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왕, 우리의 주라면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하고 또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나라의 운명이 달린 때 그들은 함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내 필요만 또 작은 것들만이 아니라 한 나라도 한 가정도 어떤 것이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나라의 운명도 하나님의 앞에 기도할 때 바꿔지게 됩니다. 범사에 기도하는 것이고, 모세가 손을 올렸을 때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싸워서 이기게 되었고 손을 내리면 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이에요. 또 이 여호사밧 왕, 그가 수많은 연합군들에게 둘러싸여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역대하 20장 3절에 그를 치기 위하여서 모압과 암몬과 또 마온 그리고 에돔까지 나중에 연합군이 모여서 쳐들어왔을 때 그 여호사밧의 왕입니다. 여호사밧 왕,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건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어찌 할 바를 알지 못하여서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죠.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함께 모여서 총회를 연 것이에요. 함께 기도하자. 함께 이 난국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기도는 혼자도 중요하지만 위기 때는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우리에게 요즘에 젊은 세대에게 어린아이들에게 이렇게 새벽 기도를 가르친다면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우리에게 이 기도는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손자 손녀들도 주님을 찾고 기도하는 습관을 보여줘야 되고 함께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라는 것을 가르쳐줘야 될 필요가 있고, 하나님 앞에 인생은 기도해야 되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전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어떻게 할 줄 몰라 기도할 때 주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15절에 15절 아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우리의 삶에서 인생도 하나님에게 속하였고 나라도 하나님께, 전쟁도 하나님께 속하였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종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아무리 적군이 몰려오고 아무리 홍해가 앞에 가로막히고 무슨 장벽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길을 여시면 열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평강입니다. 아무리 큰 문제가 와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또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들을 준비하십니다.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손대지 못할 문제들은 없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평강부터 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전쟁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 앞에, 교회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맡기고 기도하는 거죠. 그들이 찬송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그 적들이 서로 싸우게 하심으로써 승리하였고 그곳의 이름까지 바꿔버렸어요. 브라가, 승리의 골짜기로 그렇게 바꿔버린 것입니다. 송축하는 골짜기. 성도의 기도는 원수가 누구이든지 원수가 아무리 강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바로의 군대도, 하나님을 대적했던 앗수르의 군대도, 하나님을 대적했던 바벨론의 그런 군대들도 전부 다 하나님이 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기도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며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는가? 우리 마음 가운데 걱정과 근심이 가로막힐 때, 쌓였을 때 우리는 분명하게 기도하라고 그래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에게는 걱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걱정이 있어도 예수님 때문에, 성령 때문에, 믿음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고 평안이 있습니다. 이제 히스기야에게 다가온 그런 응답을 6절에서 볼게요. 이사야가 그들에게, 사절단들에게 다시 보냅니다. 너희는 너희 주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왕을 또 백성들을, 나라를 이렇게 능욕했는데 그 많은 군대들을 가지고 위협하면서 다가왔어요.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은 사람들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사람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 사람들은 두려움의 존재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우리에게 나누어지는 거예요. 앗수르 산헤립은 유다를 치러 왔지만 그러나 정작 죽임을 당하는 것은 그의 군대였습니다. 7절에 보라, 이것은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렇게 주목해서 보라. 홍해가 가로막혔을 때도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라, behold 그 말이죠. 힌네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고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그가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래요. 모든 군대를 이끌고 그 앞에서 모든 군대들이 다 나라와 왕들이 항복하고 그가 죽이고 그랬는데 자기의 운명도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죽이러 왔지만 그는 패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승리를 얻으신 거죠. 누가 인생의 주권자인가? 누가 전쟁을 주관하는가? 누가 나라와 가정을 인도하는지 선지자는 또 예언서들은 또 역사서들은 성경은 전체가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너희는 인생의 코에 호흡을 달고 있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들은 여전히 지금 이 상황에 기도의 응답은 이미 떨어졌어요. 그런데도 현실은 원수들이 지금 앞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나의 이 히스기야가 다시 왕을 랍사게를 보냈어요. 그래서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자기가 정복해온 나라들의 신들 많았는데 그 신들 하나도 나를 대적하지 못했다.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그가 싸워서 승리했던 나라들 왕들의 명단들을 이야기하면서 그 나라의 그 토착신들, 그 나라의 지방신들 전부 다 죽었다. 아무것도 대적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다가올 때도 성도들은 여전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15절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가 이것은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살아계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아무리 어떤 세상이 어떤 피조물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존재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이 창조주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 그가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17절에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는데 하였고, 19절 그들의 신들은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뿐이요. 그래요. 그들의 신들은 다 우상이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가짜기 때문에 그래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래요. 이렇게 참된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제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둘러싼 앗수르의 그 18만 5천의 군대를 하루 저녁에 다 죽음으로 만들어 버리시죠. 35절에 보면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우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세상의 역사의 큰 줄기가 하나님의 손에서 그렇게 움직여 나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 뜻을 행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이루어 나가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 성도들의 기도, 그래서 오늘도 내 어깨를 짓누르고 있고 내 마음에 불안하고 또 감당하지 못할 문제들이 있을 때 날마다 짐을 지시는 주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주님, 답답하고 풍전등화 같은 문제가 있을 때도 무릎을 꿇고 그 시간이 결코 늦지 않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인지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찾고 또 구하고 두드리면 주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위기와 심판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강조합니다. 진짜 위기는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기도하지 않는 것처럼 불안하고 교만한 것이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기도할 때고 은혜 받을 만 때고 구원할 때입니다. 기도하는 인생, 기도하는 가정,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나라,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일평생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 되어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손들에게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어가는 믿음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당한 여러 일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기도합니다. 두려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합니다. 믿음으로 합니다. 성령으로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우리가 그 일에 쓰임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